가성비 대용량 아이스박스 top3 완벽한 캠핑 아이스박스 리뷰로 선택의 폭을 넓혀라. 캠핑 가기 전 무거운 아이스박스 때문에 고민했던 적 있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 코멧 아이스박스 대용량 27리터가 있어요. 바퀴는 없지만 두 손으로도 쉽게 들 수 있는 디자인이라 이동이 정말 간편하답니다. 게다가 27리터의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음료와 음식 모두 한 번에 담을 수 있어요. 캠핑, 피크닉, 어떤 야외 활동에도 딱 맞는 친구죠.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자자한데요. 중형차에도 쏙 들어가는 크기의 냉기도 오래 유지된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특히 3인 가족이라면 캠크닉 테이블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유용하다고 하네요. 이젠 코멧 아이스 박스로 더욱 신나는 캠핑을 즐겨보세요. 캠핑 필수템 등장. 무겁고 불편한 아이스박스는 이제 그만. 여기 올리빙 도트 캠핑 아이스박스가 있어요. 이건 정말 대단해요. 무게가 고작 2.3kg이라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거든요. 그런데 가볍다고 약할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 캠핑에 딱 맞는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니까요. 디자인도 놓칠 수 없죠? 감성적인 모스 그린 컬러로 자연 속에서 스타일을 살려보세요. 사용자들 사이에선 디자인과 내구성 모두 대박 만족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올리빙 도트 캠핑 아이스박스로 캠핑 준비 끝. 떠날 준비되셨나요? 캠핑 좋아하는 여러분, 주목! 음식도 시원하게 테이블은 걱정 없이 해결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기 코멧 아이스박스 테이블이 바로 그 해답이에요. 13리터 용량으로 음식과 음료를 시원하게 유지해주고 테이블로도 변신 가능하다니 놀랍죠? 간이 테이블은 이제 필요 없어요. 캠핑이나 외출할 때 이거 하나면 준비 끝. 사용자 후기 들어보면 휴대폰 거치 기능에 보냉과 보온까지 대만족이라네요. 크기도 적당해서 혼자 들고 다니기 편하고 디자인도 완전 예뻐요. 코멧 아이스박스로 즐거운 캠핑을 경험해보세요.